내 아들아, 목자가 양을 위해 목숨을 내놓는다면 이보다 더 귀한 목자가 어디 있겠느냐? 한 영혼 한 영혼이 귀한 것임을 잊지 마라. 다 내 자녀들, 내 양들이니라. 내 마음을 지켜라. 이리 때로부터 양떼를 지켜라. 내가 할 일이니라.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것임을 기억하라. 내 자녀보다, 내 부모보다, 너 자신보다 양을 사랑하는 목자가 진짜 목자니라. 너는 진실된 나의 목자가 되어라. 내 양들을 사랑하여라. 나의 마음을 갖고 양들을 사랑하여라. 내 사랑하는 아들아, 내가 힘든 것도 안다. 눈물 나는 것도 안다. 힘든 것도 안다. 하지만 지켜라. 너는 양떼를 지켜내라. 사랑하는 아들아, 항상 기억하라. 내 자녀를, 내 양을 내게 맡겼느니라. 기도로, 사랑으로 천국까지 이끌어 다오. 내 부탁이니라. 사랑하는 아들아, 내가 널 지켜주지 않느냐. 항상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것 잊지 마라. 아멘.